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왜요?
아, 너무 무슨 들어와가지고 미부착 사인물 붙이고 있어요.
음, 그게 뭐예요?
고객님들이 이용할 때 어디에 어떤 물건이 있는지 사인물을 붙이거든요.
네. 한번 보여주실래요?
카트.
이거 디자인은 누가 하는 거예요? 되게 이뻐 보이는데?
브랜드 디자이너 분이 한 분 계셔가지고.
음. 아, 직접 하는 거네요, 그럼 다락에서.
그쵸.
음. 자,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후확이랑 이제 현 위치가 어디 있는지. 어머, 얘 삐뚤었는데 하필 이거를 찍으셔가지고. <laughs> 네, 엔지. 근데 여기 지점이 약간 아치형이어가지고 고객분들이 잘 찾아오실 수 있게 체크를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여기는 이제 유닛이 몇 개 있는 거예요? 되게 지점이 커 보이는데?
네, 어, 사십오 평이고요.
어.
지금 유닛은 팔십사 개 있어요.
그러면은 어느 정도 사이즈예요? 이거 큰 지점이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작은 지점은 아니에요. 큰 편에 속하고.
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이제 인터넷 연결 설정해주고 있어요. 네트워크 설정을 해서 유닛이 원격으로 정상 작동할 수 있게끔 이제 네트워크 구성하고 있어요.
음, 아주 깔끔해요.
되게 크네요.
네, 크고 깔끔해요. 너무 좋네요.
여기 건물이 새 건물이에요?
옛날 새 건물 아니에요. 음. 근데 건물 관리가 깔끔하게 된 것 같아요.
건물 자체를 관리를 엄청 잘해주신 것 같아요.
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 지점에 있는 엘리베이터인데요. 지하 일 층에 있는데 뭐 계단으로 내려오시는지 엘리베이터 타고 오시는지 이런 거를 작성을 해야 고객님들께서 편하게 찾아오실 수 있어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건물이 좀 커가지고 출입구가 좀 여러 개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장 편리하게 오실 수 있는 방법을 저희가 이제 찍어서 올려드려요.
음. 지금 뭐 찍으시는 거예요?
건물에 이제 저희 간판이 어떻게 나와 있는지 확인도 하고 고객님들이 보시고 바로 찾아오실 수 있게 저희가 촬영하는 거예요.
아, 이제는 건물 외관을 찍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여기도 들어갈 수 있는데요?
아니요, 여기는 차량이 들어오면 절대 안 되는 곳이에요.
아, 왜요?
여기는 주차 때문에 만들어진 타일이 아니라 인도로 만든 타일이라서 이 타일 자체가 약해요.
네. 네.
지반이 약해서 차가 들어오면 이게 부셔질 수 있어요.
아, 어,
그래서 여기는 주차하시면 안 되고 무조건 지하 주차장으로 가셔야 돼요.
음, 네. 어디 가세요? 노트북 들고?
씨씨티비 사각지대 체크를 한번 해보려고요.
음,
잘 나오는지랑 사각지대는 없는지 이런 거 체크하려고 여기서 나와서 어
음. 음, 지금 저희 있는 게 어디서 보여요? 아, 여기서 보이네.
여기 네.
어,
이따가 오시면 살짝 각도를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왜요?
저희 유닛 번호랑 이거 상부가 조금 가려져 있어서 그걸 살짝 올려서 보이게끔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런 거를 다 체크를 하시는 거네요.
네, 해야 어, 나중에 이제 저희가 확인할 때 뭐 문제가 없는지 바로 체크가 가능하니까요. 있는지 없는지.
음,
이 선반 조금만 각도 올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여기가 보이게? 저기 십삼 번이 좀 살짝 보이게? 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저희 게이트 연동하는 건데요. 뭐 아무나 들어오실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희 지점 이용하시는 분들이나 건물 관리하시는 분들, 이제 저희 직원분들이 이제 들어올 때 출입이 가능하게끔 설치하는 거예요.
음, 음,
열일곱, 열여덟, 스물네 개.
스물네 개.
뭐가 스물네 개? 뭘 세신 거예요?
스프링클러예요, 스프링클러.
어,
이제 화재가 났을 때 물 이렇게 쫙 분사해주는 스프링클러가 여기에 현장에 몇 개 있는지.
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씨에스나 이제 유지보수 업체가 보실 수 있게 내부 가이드를 작성해 놓는 거예요.
음,
분전함이 어디 있는지 저희 직원들도 보실 수 있고.
이건 뭐예요?
요건 이제 비상벨 보드라고 해서 요 안에서 안전사고 발생했을 때 이 비상벨을 누르면 이제 보안업체가 출동을 하는 시스템이에요.
네, 네. 음, 어, 그럼 이거 붙이는 위치도 되게 신경 써서 붙여야겠네요.
네. 일단 주동선에서 가장 잘 보이는 곳. 네, 그런 쪽에다 이제 하나씩 붙여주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원격 조종하는 보드가 하나 있는데 이 보드에 전원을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원래 이런 것도 다 다룰 줄 아시는 거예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다루게 됐네요.
오, 능- 능력자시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유닛이 제대로 열리고 있는지 안 열리고 있는지 지금 확인하고 있어요.
음, 원격으로요?
네네네네.
음. 어, 근데 누구시죠?
자체 구성은 뭐예요? 그거는?
<laughs> 사업운영 파트 맡고 있는 해리라고 합니다.
어, 어, 갑자기 여기는 어쩐 일이세요?
어, 종각역점은 무척 저희가 중요한 지점이라서 네, 저도 오픈 점검 도와주고 확인할 겸 이렇게 왔습니다.
음. 어, 그럼 다른 지점은 안, 주- 안 중요한 지점인가요?
다 중요한데 여기가 또 저희한테 테스트 지점이라서 한번 그런 걸 수행하고자. 네.
아, 왜 노려보시죠?
아니요.
<laughs> 이건 뭘 꽂으신 거예요?
이 지점 전체를 관장하는 허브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요걸 설치해야지 뭐 리모컨이라든지 이제 온도계를 좀 관리할 수 있게 됩니다.
아, 온 난방, 제습 이런 거를 이제 원격으로 관리하는 허브예요?
네, 맞습니다.
음.
이렇게 컨트롤 종각역 허브 위에.
음, 그 어디 위에 있는지 위치까지 같이 기재를 해놓는 거네요.
네네.
왜 그렇게 해요?
그래야지 나중에 다른 사람이 왔을 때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쉽게 찾기 위해서 숫자까지 쓰고 있습니다.
어, 음, 시스템화를 하는 거네요.
아, 그렇죠. 최신 시스템화.
어, 이거 아까 설치 다 하신 거 아니었어요?
지금 위치가 조금 애매해서 하나로는 다 컨트롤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습기용 하나, 에어컨용 하나 이렇게 하나씩 설치해 놓고 있어요.
아, 지점이 좀 넓어서 그런가요?
넓은 경우도 있고 지점의 상황에 따라서 조금 에어컨 기종이나 그런 거에 따라 다른 경우가 있어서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 맞춰서 하나 혹은 두 개를 설치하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되게 꼼꼼하게 보시네요.
아! 아!
이거는 뭐예요?
이건 시트지. 물 색깔 시트지.
어디다 붙이는 거예요?
바깥에 쌓인물이 좀 안 보이는 구간이 있어서 이걸로 덧방 한번 시도해 보려고요.
어,
이게 좀 너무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그죠?
어, 갑자기 옷을 벗으시네요.
에? 아니, <laughs> 불편해가지고.
오, 음? 그건 뭐예요?
스타벅스 카드. 카드, 스타벅스 카드.
이걸 갑자기 왜 꺼내요?
요거 평평하게 잘 바르려고.
네. 아, 카드로.
네.
야, 이거 깔끔하게 하려면 굉장히 정교한 작업이겠는데요?
네, 맞아요.
그럼 포기합니까?
아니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
안 되면 빨리 포기해야 돼.
어, 아까 포기하지 않는다고 하지 않았나요?
실장님! <laughs> 아, 저 때문이에요. 저를 욕해주세요. 살짝 위로, 살짝 위로.
이 정도?
오케이, 네, 거기다, 거기다.
이 정도?
네. 진짜로. 끝! 고생하셨습니다.
지금 뭘 이렇게 자르신 거예요?
아니, 이게 지금 사이즈가 안 맞아가지고.
네.
어머, 어머.
오늘 뭐 칼로 자르고 하는 걸 많이 하시네요.
그러게요. 오늘 칼과 인연이 있네요.
원래 이제 어렸을 때부터 만들기 같은 걸 좋아하셨나요?
아니요? <laughs> 딱 맞아 들어가네.
오케이.
갑자기 장갑을 왜 끼세요?
아, 이제 분리수거 하러 가려고. 이것도 버려야 되는 거죠? 가시죠. 분리수거장은 요 비상구 계단 들어가는 입구로 들어가셔서 이렇게 화물 엘리베이터 타셔야 돼요.
음.
안녕히 계세요.
몇 층이에요?
아, 지하 사, 사 층에 분리수거장이 있어요.
어, 여기 주차는 어떻게 해요?
어, 주차는 지하 이 층에서 지하 사 층까지 주차하시면 되시고요. 저희 지점 안에 들어오시면 태블릿 피씨 있어요. 번호 기입하셔가지고 등록하시면 주차 한 시간 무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얘를 딱 꽂는 박스만 들어간 사람이 있어요. 이 전원을 넣어줘요.
씨오보드 왼쪽에?
예, 그래서 영 번 씨오보드에 하나, 하나 건너 하나.
아,
그럼
근데 누구세요?
인테리어 담당이에요.
저희 다락 협력업체인
근데 저희
네네.
거죠? 어.
영업팀 통해서 전달.
다락 인테리어 담당분은 어, 좀 어때요? 같이 협력하시기에?
네.
아, 네, 뭐, 좋죠. 네, 잘해주시고.
어, 뭔가 말씀을 많이 못 하시는가 본데요.
<laughs> 아니, 찍고 계시니까 되게, 음, 부담스럽네요.
<laughs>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하실 때 좀 어떤 분이에요?
네, 많이 꼼꼼하시죠?
말이 꼼꼼하다고요?
네.
뭐 예를 들어?
네? 아니, 뭐, 이렇게, 이런 거 챙겨야 되는 것들이나 다 말씀 잘 해주시니까.
네.
제가 여기 이번에 인테리어 처음이거든요.
음, 네. 음, 음, 음.
다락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모르는 것도 많고. 어, 이분들이 하나밖에 없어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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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미 다 해놨어요.
아, 해놓으셨어요?
다 해놨고, 그리고
지금 뭘 찍으시는 거예요?
예, 이게 시설 좀 찍어서 딸내미한테 저기 좀 보내주려고요.
어, 근데 누구, 누구시죠?
어, 사업자입니다.
어, 아, 여기 지점 이제 투자하신 파트너분 보시니까 좀 어때요?
사업자 가족이에요. 네.
와서?
어, 좋아 보이네요.
음, 기대가 되시나요?
아, 기대 무척 하죠. 기대가 무척 되죠.
다락 어플을 사용을 하면 이제 어떤 이제 홈페이지가 페이지가 나올 건데 그
예, 예, 음, 음. 그럼 위에는 어떻게 됩니까? 위에는 지금 이 상태로 이렇게 유지가 되는, 어, 음, 음,
네, 이게 구조물이 너무 많아서 구조물이 없었으면 도장을 하고 막 이랬을 텐데 여기 이제 건물 시설과에서 이걸 도장을 다 해버리면 여기 지금 급수 배관, 온수 배관, 스프링클러 배관, 모든 배관이 다 지나가는데 구별할 수가 없다.
음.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음악 틀어보려고
무슨 음악이요?
이제 매장에서 음악이 어느 정도 흘러나올 수 있게
다락에 이제 배경음악이 깔리는 건가요?
저 클래식 음악이 나올 거예요.
음.
이건 무슨 언박싱을 하시는 건가요?
이건 비품, 비품 세팅. 비품 세팅.
얘 뭔데요?
요거는 태블릿 거치대.
음, 태블릿으로 뭘 하는데요?
태블릿으로 이제 주차 정산이랑 저희 홈페이지 띄우고 하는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요.
어, 음, 예쁜데요?
꽤 비싸.
그럴 것 같아요. 이- 지금 이건 못 꺼내신 거예요?
아, 지금 브이알 장비 꺼내고 있습니다.
브이알 장비가 갑자기 왜 필요해요?
아, 저희 다락 지점의 전체적인 상황을 방문하지 않아도 고객분들이 알 수 있도록 브이알 촬영을 통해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이거 어디서 볼 수 있어요?
저희 다락 홈페이지에서 각 지점별로 볼 수 있고요. 일부 지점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오, 이건 어떻게 촬영해야 돼요?
지점 전체를 다 스캔하기 때문에 세네 걸음에 한 번씩 위치를 옮겨가면서 한 번씩 삼백육십 도 촬영, 삼백육십 도 촬영.
지점이 굉장히 넓으니까 굉장히 좀 오래 걸리실 것 같은데요?
뭐 지점에 따라서 뭐 수십 번 넘게 촬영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촬영을 해놔야지 고객분들이 찾아오지 않으시고도 지점을 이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어, 되게 정성을 많이 쏟아주시네요.
네, 저희 다락 지점은 모든 지점이 다 중요한 지점이기 때문에 정성을 쏟고 있습니다.
어, 다, 어- 다 어- 어디 가시는 거예요, 갑자기?
저희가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숨어야 돼요.
아, 무슨 숨바꼭질 같네요.
<laughs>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거예요?
지금 간판 테스트하러 갑니다, 지금.
테스트요?
네, 저희가 최초로 지금 간판에 아이오티 컨트롤러를 설치해가지고 아이오티 컨트롤을 통해서 간판에 on off가 가능한지 테스트를 해보려고 나가고 있습니다.
네. 아, 간판 조명 껐다 켰다를 아이오티로 한단 말씀이죠?
네, 맞습니다.
오, 다락은 아이오티를 참 잘하네요.
그렇죠. 저희는 항상 최첨단 기술을 가장 먼저 도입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아, 네, 아이오티 도입에 있어서 두려움이 없습니다.
<laughs> 최첨단. 오,
안에서 꺼지더라고요. 그 불이 나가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럼 그럼 됐어.
네네.
어어어어.
어어어어어어.
음?
이 영상도 찍어줘. 켰다 꺼지는 거.
이야, 이야, 이야.
어, 오.
어, 네.
타이머 설정만 하면 되네 이제.